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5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안쪽 1번 굿파이터 정우주 기수와 함께 선행을 나섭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안양기쁨 연승 도전에 나서고 있는 11번 안양기쁨이 외곽 쪽에서 과감한 전개를 통해 선행을 가져옵니다. 11번 안양기쁨이 가장 앞서 있고 1번 굿파이터, 바깥쪽에서는 9번 태평레전드 이동화 기수와 함께 3위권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9번 태평레전드, 그 뒤쪽에서는 7번 거센강호, 그리고 8번 글로벌타임, 그 뒷선 2번 라이트어블루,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6번 영웅자룡, 그 뒷선에서는 바깥쪽 5번 원더풀 웨스, 4번 청해제일, 그리고 3번 대륜시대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경주 전개되고 있습니다. 11번 안양기쁨 이혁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있고 바깥쪽 9번 태평레전드, 그리고 8번 글로벌타임까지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11번 안양기쁨 계속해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만 안쪽으로 9번 태평레전드 이동화 기수가 힘을 내면서 11번 안양기쁨을 조금씩 조금씩 넘어서고 있습니다. 9번 태평레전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9번 태평레전드가 안쪽에, 11번 안양기쁨은 바깥쪽에, 9번 태평레전드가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9번 태평레전드, 11번 안양기쁨, 바깥쪽에서는 7번 거센강호, 그리고 6번 영웅자룡도 추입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9번 태평레전드 이동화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해냈습니다.